대신 왕관은 네가 써야 한다. 삼촌의 말에 이지는 흔쾌히 오케이를 외쳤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짧은 이야기, 대단한 사람, 대단한 이야기의 젠장남입니다. 예전 미국에서는 한 삼촌의 조카 사랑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삼촌의 이름은 제시, 조카의 이름은 이지. 이제 4살이 된 꼬마 숙녀입니다. 이지는 삼촌과 함께 신데렐라라는 영화를 보기 위해 극장에 가게 되었습니다. 평소 공주 옷을 입기 좋아하는 이지는 공주 옷을 입고 극장에 가고는 싶지만 다른 사람들이 쳐다볼 것 같아서 용기가 나지 않았죠. 그 모습을 본 삼촌은 문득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아, 그럼 우리 둘 다 공주가 되는 건 어때? 삼촌은 수염도 덥수룩하고 몸에 문신도 가득했지만 조카를 위해 과감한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어깨가 드러나는 공주 드레스를 입기로 한 거죠. 드레스를 입은 사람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에 이지는 용기가 났습니다. 그리고 함께 드레스를 입어줄 사람이 다른 사람도 아닌 좋아하는 삼촌이라서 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삼촌과 조카는 이렇게 나란히 공주 옷을 입게 되었죠. 대신 왕관은 네가 써야 한다. 삼촌의 말에 이지는 흔쾌히 오케이를 외쳤습니다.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고 간식을 먹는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두 공주를 만났습니다. 그 사람들은 분명 이상하게 쳐다보거나 웃음을 터뜨리거나 또 손을 흔들어 주었을 테지만 이지는 하나도 부끄럽거나 창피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지에게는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용기를 낼 수 있게 해주는 멋진 삼촌이 있었기 때문이죠. 삼촌은 한 인터뷰에서 이지를 행복하게 해줄 수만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가족의 중요함을 알아야 한다는 말도 빼놓지 않았죠. 제시와 이지의 모습처럼 이번 주말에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집에서 즐거운 영화 한 편 보는 건 어떨까요? 가족이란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든든하고 힘이 되는 소중한 존재니까 말이죠. 감사합니다. 젠장남이었습니다.